네, 오늘은 윈드키퍼라 그래가지고 유리하고 대시보드 사이에 그 틈에서 올라오는 그 진동하고 소음을 차단할 수 있는 그런 윈드키퍼를 한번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. 이게 거의 1.7m, 거의 2m 가까이 되는 길입니다. 근데 저기 틈 사이에 그냥 밀어 넣으면 된다 그래서 한번 해봤습니다. 쉽게 사실 손가락으로 계속 미니까 유리 쪽에 딱 붙는 느낌이 나는 그런 느낌까지 밀어 넣으면 되더라고요. 그래서 하니까 우선은 해놓고 나니까 그 진동이나 소음이 조금은 줄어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고, 실제 차를 타보면서 얼마나 진동과 소음이 좀 차단됐는지 한번 또 그 영상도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